친구들 안녕! 우리 함께 큐티해요. 냠냠 꿀꺽 말씀 먹으며 기가 숨 마음이 든든 반짝반짝 축복 내리며 꿈이 쿵 사랑이 쿵쿵 예수님이랑나랑 예수님이랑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나랑 예수님이랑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자꾸자꾸 예수님 생각나 힘이 퍼지에 쑥쑥 총총총총 말씀 팍 말아요. 왼발 쿵 오른발 쾅쾅. 예수님이랑나랑 예수님이랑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우리 이제 말씀 큐티 하러 갑시다. 말씀 큐티 하러 슈! 시월 삼십일 금요일 기도로 큐티 시작해요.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잘 깨닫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두 손을 뻗어 전도사님과 부모님들이 우리 친구들을 축복해요. 하나님을 온 마음으로 따르는 내 마음을 하나님이 기뻐하신단다. 아멘. 하나님을 따르는 우리 친구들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대요. 오늘 큐티 제목은 와르르르 무너졌어요. 말씀을 읽어드릴게요. 경호 대장을 따르던 갈대아 사람의 모든 군대가 예루살렘을 둘러싸고 있는 모든 성벽을 무너뜨렸습니다. 예레미야 오십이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경호는 지키고 보호하다 라는 뜻이에요. 성벽이 왜 와르르 무너졌을까요? 오늘 말씀의 내용을 두 눈은 반짝, 두 귀는 쫑긋 하고 들어보기로 해요. 와르르! 예루살렘을 둘러싼 성벽이 무너졌어요. 바벨론은 예루살렘 성전의 보물을 빼앗고 모든 집에 활활 불을 질렀어요.
예루살렘은 이제 사람이 살 수 없는 땅이 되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기는 죄를 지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아주 든든한 성벽이 되어 주시지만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에게는 무서운 벌을 주세요. 절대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면 안 돼요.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만 따라가는 내가 되기로 해요. 우리 같이 아멘 할까요? 아멘, 아멘. 오늘의 말씀 퐁당 활동이에요. 책 뒤에 있는 스티커를 활용해서 죄로 구멍난 성벽에 믿음의 벽돌을 채워 붙여주세요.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만 사랑하고 따르기로 해요. 자, 네모가 많은 스티커장에서 믿음의 벽돌들 찾아볼게요. 짠! 하나, 둘, 셋, 넷! 아, 이렇게 두 개. <laughs> 네 개가 아니네요. 두 개 찾고 또 여기 이 스티커 떼주세요. 그리고 앞으로 돌아가서 믿음의 벽돌들 붙여줄까요? 죄로 성벽에 구멍이 났어요. 거짓말, 미움, 욕심 이런 죄들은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거예요. 이 죄들을 우리 믿음의 벽돌로 채울 거예요. 짠! 거짓말도 하나님 앞에 예쁜 믿음으로 새롭게 해요. 미운 마음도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믿음으로 새롭게 해요. 우리 마음에 가득한 욕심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새롭게 아름답게 채워가요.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만 사랑하고 따르는 내가 되기로 해요. 우리 같이 아멘 할까요? 아멘, 아멘! 그 다음 흐린 글씨를 따라 쓰고 크게 읽어볼 거예요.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만 섬겨요. 마음 하나님 글씨 따라 쓸게요. 마음 하나님. 자, 우리 이제 큰 소리로 따라 읽어봅시다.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만 섬겨요. 아멘. 온 마음으로 하나님만 섬기는 우리 친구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오늘의 기도 드릴게요. 부모님과 손을 맞잡고 서로 맞잡고 기도해주세요. 두 눈 감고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해주세요. 하나님, 하나님만 사랑하고 따르겠어요. 우리 아이가 하나님을 떠나지 않도록 하나님이 우리 아이의 굳건한 성벽이 되어 지켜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만 사랑하고 따르며 하나님께서 지키시는 우리 친구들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스티커 붙일게요. 귀여운 코알라 스티커. 연두, 연보라색 배경에 코알라 스티커예요. 짜잔! 다 붙이셨죠? 우리 하나님만 따르고 의지하기로 해요. 시월 암송송 하면서 큐티 마무리할게요. 암송송 하러 가요. 내 종 야곱아, 두려워하지 말라. 이스라엘아, 놀라지 말라. 보라, 내가 너를 먼 곳에서 구원하고 네 자손들을 그들의 포로된 땅에서 구원할 것이다. 야곱이 돌아와 평화와 안정을 얻을 것이니 아무도 그를 두렵게 하지 못할 것이다. 예레미야 사십육 장 이십칠 절 말씀. 아멘.